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칠 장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칠 장 오 절부터 칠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 절부터 칠 절, 육십사 절부터 칠십삼 절까지의 말씀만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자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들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혔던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각 자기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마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벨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 바아나와 함께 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어, 육십사 절부터 칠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절입니다. 제사장 중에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의 하나로 아내를 삼은 자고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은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십칠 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었고 말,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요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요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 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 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네, 어, 지난주에 제가 수원 화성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그 수원 화성이 지금 현재 모습을, 모습에 어, 수원 화성이 어, 사실은 전쟁 이후에 천구백육십사 년에 복원된 어, 그러한 모습입니다. 어, 전쟁 때 많이 분실되었고 유실되었고, 그래서 그것을 천구백육십사 년에 복원했는데, 어, 어떻게 유네스코에 어, 등재가 될 수 있었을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어, 유네스코의 문화유산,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는 것들을 보게 되면 수천 년의 역사 혹은 어, 역사 속에서 굉장히 값어치 있는 것들을 어, 그렇게 등재를 시킵니다. 그러나 어, 이 어, 수원 화성은 어, 천구백육십사 년에 만들어 어, 다시 재건했기 때문에, 복원했기 때문에 어, 그것이 어떻게 어, 역사적인 의의를 가질까 어, 궁금해했습니다. 어, 등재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년 반에 걸쳐서 완공된 수원 화성이 공사의 모든 과정을 어, 화성 성역 의궤에 기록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기록된 그대로 다시 복원을 했기 때문에 유네스코에서 그것을 세계문화유산으로 인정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렇게 인정을 받아서 어, 등재되게 된 것입니다. 그만큼 화성 성역 의궤라고 의궤에 들어있는 기록된 내용들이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어, 이 공사 과정뿐만 아니라 그 책을 보게 되면 어, 많은 공사에 참여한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그 책에 기록을 했을까? 그것은 정조의 행정개혁과 정치철학, 곧 사람, 사람 중심의 국가관이 반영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만연한 부정, 착복, 허위 보고를 타파하기 위해 정조는 공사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 직능, 지역, 품사까지 기록하게 했다고 합니다. 또한 정조는 천민, 노비, 기술자, 일용직, 노동자까지 이름을 기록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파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기록한 것은 신분이 낮아도 국가 사업에 참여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인정하고 역사 속에서 그 이름이 지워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정조의 행보는 사람 중심의 통치 철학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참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어, 거의 칠십 절 이상이 사람의 이름과 숫자로 가득합니다. 왜 오늘 서-, 본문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명단이 있을까? 성경은 불필요한 기록을 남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민수기에도 어, 많은 사람들의 명단이 기록되고 또 많은 중간중간에 보게 되면 많은 사람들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서 우리가 그 부분을 왜 기록했을까 하면서 어, 예, 예전에 제가 성경 읽을 때 그냥 대충 읽고 넘어간 적이 있어요. 왜 이런 것을 기록했을까? 불필요해 보이는데 없어도 되는데 왜 기록했을까? 근데 오늘 본문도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어, 불필요한 기록을 남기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지명도 없고 유명하지도 않은 사람들의 이름을 일일이 기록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것이죠. 그 의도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 나라는 언제나 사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이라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름 없는 사람들의 헌신으로 예루살렘 성벽뿐만 아니라 신앙 공동체를 세우는 모습처럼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이름 없이 헌신하고 봉사한 사람들의 사람들로 회복되고 또한 이 땅 가운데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들의 수고와 그 모든 사람들의 헌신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도 하나님 나라에 너의 이름이 기록되길 원한다. 너를 통해 공동체 전체를 회복시키길 원한다. 이제 하나님 사역에 함께하지 않겠니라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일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이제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마음을 감동하셨습니다. 성벽이 완공된 후에 느헤미야는 느헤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이제 사명을 주십니다. 성벽이 완공된 후에 느헤미야는 그 사명을 붙잡습니다. 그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무너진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느헤미야에게 명단을 살피라고 감동하십니다. 성벽은 외적인 회복이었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내적인 정체성의 회복입니다. 영적 재건은 하나님의 사람의 사람들을 확인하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교회가 회복되고 공동체가 회복되는 것은 겉모습으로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을 다시 한번 한 사람 한 사람 확인하고 그 사람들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감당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의 마음에 감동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감동되어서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 사명, 제자 삼으라고 하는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겠노라고, 사람 세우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겠노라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이제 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이제 거론을 하십니다. 이 구절들을 보게 되면 누구의 자손 몇 명이라는 표현이 이어집니다. 이들은 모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평범한 이름들입니다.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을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책에 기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이름도 없는 자들의 헌신으로 세워짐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름 없는 자들의 헌신, 예배당의 문을 여는 사람들, 아이들을 돌보는 교사, 성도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분들, 기도하는 어머니들, 뒤에서 청소하시는 분들, 아무도 모르게 헌금을 드리는 성도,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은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사람은 그러한 일들을 가볍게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여러분들이 하시는 조그마한 일들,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애쓰시는 조그마한 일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하고 계신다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책에 기록하고 계신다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초대하시는 이 초대에 우리가 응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조그만 일을 하면서 그 일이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다면 이제 그 일이 하나님 나라에 얼마나 크게, 하나님 눈에 얼마나 소중하게 보시는지 이제 그것을 깨닫고 더욱더 열심을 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또 낙심하거나 낙담하지 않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유명한 사람보다 신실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육십, 어, 삼십구 절부터 육십 절까지는 제사장과 레위인, 노래하는 자들이 그리고 문지기가 등장을 합니다. 성벽이 세워졌지만 그들 안에 예배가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예배가 세워지지 않는다면 그곳은 계속해서 황폐한 곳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가장 먼저 예배를 회복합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사실 성도가 무너집니다. 공동체도 무너집니다. 하나님은 공동체를 세우실 때에 가장 먼저 예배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말씀 사역자, 예배 인도자, 문지기들을 먼저 세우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가 살아야 공동체가 삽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신앙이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고 삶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으십니까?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다면 각 개인에게 각자의 삶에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예배가 회복될 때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 예배가 회복될 때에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만지시며 우리들의 삶 가운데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육십일 절부터 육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좀 무거운 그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가문을 증명하지 못한 제사장들이 있었고 느헤미야는 그들을 제사장 직무에서 제외시킵니다. 육십오 절 말씀입니다. 총독이 그들에게 명하여, 어, 육십사 절입니다. 음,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나 세우시지 않습니다. 삶이 준비되지 않은 자, 정체성에 불분명한 자, 본질에 충실하지 않는 자, 이런 사람들을 영, 이런 사람들에게 영적 리더십을, 지도자의 역할을 어, 맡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명을 맡기는 사람들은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준비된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 준비된 사람들을 쓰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우리 자신들을 준비하는 일들에 우리가 애쓰고 힘쓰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준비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훈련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매일의 삶 속에서 묵상하고 매일의 삶 속에서 기도하며 제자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가 애쓰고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칠 장은 단순한 명단이 아닙니다. 이 장은 하나님이 기억하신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잊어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이름 없이 헌신한, 봉사한 그 봉사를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봉사와 헌신에 우리의 자신들을 드리기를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먼저 하나님 중심의 삶을 회복해야 합니다. 사명에 합당한 신앙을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 그렇게 하나님 나를 감동시켜 주시고 그 감동으로 예배가 회복되고 또 사명에 합당한 준비를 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또 우리가 결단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운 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육체적인 질병으로 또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만호 집사님의 아내 되는 김미호 우리 어머니, 왜 계속해서 암과 이제 싸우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손을 들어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들이 회복되고 우리의 삶이 회복될 것입니다. 그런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